남한강은 이렇게 보여야 돼요. 한눈에 쫙 펼쳐져 있어야지 남한강 보는 맛이 납니다. 우리 주택 어딜 가도 이 남한강이 한눈에 보인다는 거. 철근 콘크리트 튼튼하게 지은 단층 주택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에 준공이 된 따끈따끈한 신축주택입니다. 와, 넓어요. 굉장히 넓고요. 거의 안방 크기입니다. 남한강 강변길을 따라 드라이브를 하시다 보면 대하섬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대하섬 건너편에 있는 지방도에서 마을길을 따라 일 분 정도 올라오니까요. 지금 이 수풀에 쫙 감싸여진 마을이 하나 나와요. 이 마을의 초입새에 남한강이 한눈에 쫙 펼쳐져 있는 우리 주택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마을길 잘 포장이 되어 있고요. 주택의 앞쪽에 굉장히 공간이 넓습니다. 이쪽에서 뭐 차량 교차하기도 하고요. 그냥 갓길 주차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우리 주택 부지 보니까 보강토로 공사를 튼튼하게 잘 해놨어요. 와, 보강토를 굉장히 높게 튼튼하게 잘 쌓아두셨어요. 와, 진짜 좋고요. 그 아래쪽 보니까 벙커형 주차장이 있습니다. 앞쪽을 보니까 자동 개폐식 도어까지 다 설치를 했고요. 차량 두 대 넉넉하게 주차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고지의 바로 옆쪽 보시면 주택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나선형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계단재가 진짜 통으로 된 화강석으로 만들었어요. 굉장히 튼튼하고요. 멋있습니다. 위로 올라와 보면 우리 주택의 앞마당이에요. 널찍한 앞마당이 앞쪽에 펼쳐져 있는데요. 정형화된 구조가 아니다 보니까 심심하지 않아서 좋고, 특히나 앞쪽에 있는 화단까지도 이렇게 한눈에 보이는 게 너무 좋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굉장히 예쁜 펜스 잘 설치를 했고요. 앞쪽에 화단도 아, 모양을 탁 냈는데 굉장히 예쁩니다. 꽃들도 많고요. 와, 남한강은 이렇게 보여야 돼요. 한눈에 쫙 펼쳐져 있어야지 남한강 보는 맛이 납니다. 옆쪽 토지와의 경계면에는요, 측백나무와 펜스 그리고 라티스까지 해갖고 잘 시공을 해놨어요. 시야가 딱 차단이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프라이빗하고요. 아래쪽에는 자연수 석축과 화단으로 예쁘게 잘 가꾸어 놓았습니다. 화단의 끝쪽으로는 야외 수도를 설치해 놨는데요. 지금 보시면 경계석과 화강석을 이용해서 굉장히 깔끔하고 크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뒤쪽에 여분의 공간에는 텃밭을 형성하셨어요. 지금 보시면 비닐 멀칭을 해갖고 작물을 키우고 계시는데, 지금 현재 이 공간 말고도 뒤쪽에 공간이 더 있어요. 내가 원한다면 더 넓은 공간으로 텃밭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텃밭의 가운데에 배수관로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물이 고이지 않고 잘 빠질 것 같습니다. 물 빠짐이 좋아야 텃밭도 가꾸기가 굉장히 편리합니다. 주택의 옆면과 뒷면을 다 콘크리트 포장을 해놨기 때문에 관리 또한 굉장히 편리하고요. 뒤쪽 보시면 보강토공사가 다 되어 있어요. 와, 라인 진짜 딱 맞춰갖고 쫙 잘 쌓아놨기 때문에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뒤쪽에는 주택에서 바로 나올 수 있는 문이 있어요.
이 문이 있다 보니까 동선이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반대편 쪽도 꼼꼼하게 잔디마당을 잘 형성해 두었어요. 그리고 경계를 두지 않는 자연스러운 화단을 만들어 놨습니다. 소나무 두 그루가 같이 있다 보니까 이 화단 역시 굉장히 심심하지 않고 좋습니다. 우리 주택 정면에서 바라보니까요, 철근 콘크리트 튼튼하게 지은 단층 주택이고요. 외벽 같은 경우에 따뜻한 색감의 조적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지붕 역시 스페니쉬 기와를 얹어서 관리 또한 편리하고 각도를 달리해서 그런지 입체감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주택의 전면에는 데크 시설을 다 만들어 놨어요. 지금 보니까 합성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관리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한쪽은 약간 심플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데크 끝쪽에는 보일러실이 있어요. 얼마나 꼼꼼하신지 이 보일러실마저도 바닥, 벽체, 마감을 정말 잘 해놨습니다. 한쪽 벽에는 수도까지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수도 이용해서 밖에서 물 쓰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반대쪽은 피아노 모양처럼 약간 원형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모양이 예뻐 보입니다. 데크 위에 올라와서도 앞쪽에 이 남한강을 한눈에 담으실 수가 있어요. 우리 주택 어딜 가도 이 남한강이 한눈에 보인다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입구 쪽에는 기둥이 하나 서 있고요. 위쪽으로 포치 공간을 잘 형성해 두었습니다. 이 정도 공간이면 넉넉하게 잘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석재로 만들어 놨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관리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묵직한 단열도어 잘 설치해 놨고요. 안쪽을 보니까 전실의 크기는 삼십 평대 아파트 전실 크기예요. 바닥과 벽체 모두 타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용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반대쪽 보니까 꽉 채워서 붙박이 신발장까지 구비를 잘 해놨습니다. 우리 주택 중문이 자동문이에요. 와, 편하네요. <laughs> 들어오자마자 첫 번째 공간은 우리 주택의 거실 공간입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대형 평수 아파트 거실 공간 크기고요. 와, 높이 보세요. 엄청 높게 층고를 뽑아놨기 때문에 펜던트 등까지 굉장히 고급스러운 등을 이렇게 달 수가 있습니다. 와, 크리스탈 등 진짜 이쁘네요. 앞쪽으로는 픽스창 세 개와 아래쪽에 넓은 와이드 창을 통해서 한눈에 저 남한강을 바라보실 수가 있습니다. 굳이 밖에서 보실 필요 없어요. 여기서도 남한강이 한눈에 다 보이거든요. 집 안에서 편안하게 감상하십시오. 지금 바닥과 벽체 보면 전부 타일로 마감을 했어요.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옆쪽에 창호 또한 굉장히 잘 만들어놨네요. 바로 옆을 보니까 벽난로가 있어요. 우리 주택 벽난로를 겸용해서 이용하기 때문에 난방비 절감도 굉장히 잘 하실 수 있고 이 벽난로 굉장히 예쁘거든요. 인테리어 효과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와, 반대쪽은 키친룸인데요. 이 키친룸 크기가 거실 공간이랑 거의 비슷해요. 굉장히 넓습니다.
안쪽에 기역자 형태로 싱크대를 구성을 하셨는데요. 기역자 형태 벽 끝에서부터 끝까지 전체가 싱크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용하시기도 편리하고 수납 공간 또한 충분합니다. 앞쪽에 있는 아일랜드 식탁도 굉장히 대형으로 설치를 하셨고요. 지금 보시면 독립형 후드까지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쓰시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공간은 식탁 등이 내려와 있는 걸 보니까 다이닝 룸 공간이에요. 앞쪽에다가 큰 테이블 놓고 둘러 앉아서 맛있게 식사를 즐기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야, 진짜 주방에 키 큰 장을 이렇게 꽉 채워서 설치해 놓으면 쓰시기 정말 좋거든요. 그리고 가운데다가 이게 세미 빌트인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만들어 놨어요. 완성된 주방입니다. 주방 옆으로는 슬라이딩 도어가 있어요. 열어보니까 여기는 보조 주방 겸 세탁실입니다. 상당히 길쭉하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용하시는데 불편함 전혀 없고요. 여기 역시 벽체와 바닥 모두 타일로 마감을 해놨기 때문에 편리하게 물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한쪽에 있는 문을 열어보니까 여기는 아까 밖에서 보셨던 그 동선이고요. 이 공간을 통해서 텃밭으로 가실 수도 있고 옆마당, 앞마당 다 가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 쪽을 층고로 구분을 해놨는데요. 하나가 더 있어요. 이 위쪽을 보시면 오픈형 다락 공간이 있습니다. 에, 굉장히 넓은 공간이고요. 이 다락 같은 경우에는 접이식 사다리를 통해서 위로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와, 넓어요. 굉장히 넓고요. 거의 안방 크기입니다. 높이를 보니까 가운데 가장 높은 곳 쪽은 제가 서 있어도 될 정도로 넉넉하고요. 앞쪽이 이렇게 난간을 만들어 놓고 오픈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다락 공간인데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와, 이 정도 공간이면 우리 아이들 정말 재밌게 놀 수 있는 공간이 될 수도 있고요. 어른들 또한 좋아할 공간일 것 같아요. 나만의 서재, 나만의 비밀의 장소로 이용을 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한쪽으로는 통로 공간이에요. 통로가 널찍하다 보니까 여유마저 느껴지고요. 가장 처음에 만날 수 있는 것은 일 층의 공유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내부 크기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공유욕실 겸 화장실 크기보다 약간 더 커요. 도기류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지금 보시면 샤워할 수 있는 공간에 파티션을 놓고 그 앞쪽에도 여분의 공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바닥에 층을 뒀어요. 물이나 이런 거 튀었을 때 관리하시기도 편리하고 안쪽 벽체를 보니까 벽면 전체에 포인트 타일을 붙이셨는데 타일이 굉장히 예뻐요. 와, 굉장히 이국적이고 특색 있습니다. 바로 옆은 우리 주택의 작은 방이고요. 내부 크기는 중간방 크기입니다. 방 한쪽에다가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별도의 수납 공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작은 방까지도 이렇게 냉방기를 다 설치를 하셨어요. 공조시설 따로 설치 안 하시고 그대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반대편으로는 메인 침실인데요. 와, 내부 상당히 넓습니다. 대형 평수 아파트 안방 크기예요. 야, 메인 침실의 안쪽 벽면 꽉 채워서 가구를 이미 다 만들어 놨어요. 별도의 수납 공간 구상 안 하셔도 되고 그냥 그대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와, <laughs> 메인 침실에서도 이 남한강이 쫙 보이는데요. 와, 진짜 좋아요. 우리 주택 창호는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고요. 안방 창호가 굉장히 독특해요. 여닫을 수가 있는데요. 야, 이러면 아침에 일어나서 데크로 바로 나간 다음에 와, 남한강 바라보면서 아침 운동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편으로는 파우더룸을 만들어 놨어요. 예, 이미 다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화장품만 갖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수납장을 다 설치를 해놨네요. 앞쪽에 있는 문을 열어보니까 여기는 이제 메인 침실에서 단독으로 쓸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내부 크기 공용 욕실 겸 화장실 크기로 넉넉하게 잘 만들어 놨고요. 여기는 도기류는 당연히 고급이지만 타일이 정말 색감이 좋아요. 여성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욕실이 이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메인 침실 역시 냉방기 꼼꼼하게 다 설치를 해놨습니다. 야, 시원하게 여름 나실 수 있습니다. 난방 역시 각 방, 거실 따로 컨트롤할 수 있게끔 컨트롤러까지 꼼꼼하게 다 설치를 하셨습니다. 양평군 강하면에 위치한 우리 주택은요, 토지의 면적이 팔백사십삼 제곱미터 이백오십오 평입니다. 대지와 도로로 이루어져 있고요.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에 준공이 된 따끈따끈한 신축주택입니다. 마을 공동 지하수 이용하고 있고요. 난방 방식은 기름 보일러와 벽난로 겸해서 쓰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까지 오시는 길은요, 서울 잠실에서 사십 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고요. 양평역에서도 십오 분이면 오실 수가 있습니다. 주택에서 오 분만 나가시면 강하면 생활권이에요. 마트, 학교, 미술관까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택의 내부와 외부를 다 둘러보니까요, 정말 깔끔하게 잘 지어진 신축주택입니다. 무엇보다도 여기 위치가 너무 좋아요. 뷰는 더 말할 것도 없고요. 이러한 우리 주택 가격은 육억 팔천입니다. 우리 주택 접근성까지도 워낙에 좋기 때문에 서울까지 출퇴근하는 젊은 부부가 사도 괜찮고요. 서울과 가깝다 보니까 세컨하우스로 이용하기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마을 자체가 굉장히 호젓한 분위기이기 때문에 은퇴 후에 나만의 생활을 위해서, 나만의 은퇴 라이프를 위해서 이용을 하셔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딱 떨어지는 깔끔한 전원주택을 찾으신다면 땅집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